안녕하세요. 노래하는 셰프 이청아영숙입니다. 오늘은 아, 특이한 짓을 한번 해보려고요. 예, 제, 저희 아는 지인이 아, 석화를 박스로 두 박스를 보내셨어요. 그래서 어, 하나당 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십 킬로그램는 집에 가져가서 먹고요. 아, 십 킬로그램는 지금 스튜디오에서 음, 석화를 지금 살짝 삶아가지고 어, 까서 그걸 좀 다른 데 사용해 보려고요. 지금 찜솥에 올리고 있는데요. 석화를 그냥 찌면은 조금 짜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은 한 삼십 분 정도 물에 담가서 염분을 조금 빼고 그리고 하시길 바-, 아, 권고드릴게요. 자, 저렇게 석화가 엄청 크죠. 바위 같은 것들이 저렇게, 자, 저게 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양이 적을 경우는, 음, 김 오르고 한 오 분 정도 찌면은 살짝 벌어져요. 그 입이. 그러면 그때 이제 딱 까시면 되고, 저는 워낙 많아가지고 한 팔 분, 구 분 찐 것 같아요. 그래서 어떤 건 벌어져 있고 어떤 건 또 안 벌어져 있고, 그래서, 음, 살짝 그 입구를 찾아가지고 과도를 넣어서 싹 이렇게 틀면, 돌리면 과도 때문에 그만큼 딱 벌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한번 뚜껑을 따고 한번 펼쳐놔 봤어요. 얼마나 되나. 사 배속으로 지금 돌리는 건데요. 그날 얼마나 힘들었는지 여러분 아시겠죠? 자, 까기 시작해요. 너무 오래 삶으면, 어, 이제 굴도 작아지죠. 작아지고 좀 질겨져요. 적당히 삶기를 권고드릴게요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생굴을 그리 좋아하는 편이 아니어서요. 조금 더 익은 거를 원해서 좀 오래 삶은 것 같아요. 이 집에서 이제 초고추장 찍고, 어, 양념장 좀 얹어 먹으니까 굉장히 맛있더라고요. 이게 까서 나오는 그 굴하고 또 맛이 조금 다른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. 직접 까서 바로 먹으니까요. 뭐 산지에서 그 바닷가에서 먹는, 먹는 것 같은 느낌? 뭐 그랬어요, 저는. 자, 엄청난 양이죠. 네, 제 셰프 테이블에 아주 가득 차 있었어요. 네. 와, 처음 보셨죠? 이런 거. 자, 그래서 펼쳐놓고 뭐 이걸 어떻게 누가 초고추장을 얹어서, 음, 누가 먹겠어요? 아무도 없었는데. 그래서 이걸 이제 알맹이만, 음, 모으기로 했어요. 다시 이제 저거를 어떤 거는 잘 떨어지는데 어떤 건 관자 이렇게 붙어있는 껍질하고 붙어있는 관자 부분이 예, 조금 질기더라고요. 먹어보니까. 그래서 그거를 가위로 관자 부위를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알맹이를 모으기 시작했죠.
자, 제가 그 껍질을 분리할 때는 장갑을 끼고 있었어요. 면장갑 있죠? 이렇게 일할 때 끼는 그 면장갑을 끼고, 그래야지 다치겠더라고요. 지금은 어, 그렇게 위험하지 않습니다만, 지금 사 배속으로 돌리는데도 이렇게 오래 걸리는데 얼마나 오래 걸렸겠습니까? 하루 종일 걸린 것 같아요. 처음으로 저도 어, 석화를 까봤어요. 좋은 경험이었죠. 그래서 이, 이 귀한 석화를 어디다가 쓸까? 어떤 요리를 할까? 제가 티비 전에 그 나올 때 나와서 굴 조림하고 굴 피자를 했잖아요. 그걸 또 하긴 그렇고 이렇게 많았어요, 쓰레기가. 와, 엄청 쓰레기 문제다. 이거 어, 일반 쓰레기인 거 아시죠? 일반 쓰레기 봉투에 넣어서 버리셔야 돼요. 자, 알맹이가 탱글탱글하니 맛있게 생겼죠. 겨우 칠백 그램이었습니다. 십 킬로그램 깐 게.
네, 설날에 떡국 끓일 때 넣으려고요. 굴떡국. 맛있겠죠? 네, 감사합니다.